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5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혜택. 2.1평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창문형 에어컨을 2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직접 설치하고 쾌적함을 누려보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TCL 창문형 에어컨으로 쾌적함을 누리세요. 15공간을 시원하게 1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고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세요. 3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파세코 25년형 미니 프리미엄 창문형 에어컨으로 쾌적함을 누리세요. 10% 환급에 9% 할인까지 4.4평 공간을 시원하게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 혜택. 위닉스 창문형 에어컨을 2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. 쾌적한 바람, 시원한 여름을 지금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파세코 25년형 창문형 에어컨 미니 메탈블루로 쾌적함을 만나보세요. 10% 환급 혜택과 방문 설치, 기본 플러스 모헤어 키트까지 4.4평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